지뢰.
이런.
Sweet liberty, my arm!
캐릭터가 확실히 나는
아니 씨발 왜 자꾸 나와 이 개 같은 새끼들 이거.
증원 못하는데?
지금 안 돼요. 이것 때문에.
에바야. 알먹으로 구경하고 있어야겠다.
아, 깜짝이야, 씨발.
어! 오지 마세요.
뭐 옆에 헐크 있는데?
그니까.
색깔이다.
양각인데 완전히?
에바야. 오도 가도 못해.
와, 잠깐만. 오! 약 빨고.
그거 자꾸 나가?
오. 나한테 어그로 너무 많이 끌렸다.
너밖에 없어서 그래.
아, 뭐야, 다 죽었구나. 아, 씨발. 어쩐지. 근데 증원 못하잖아.
이렇게 그냥 떨어지거나 해야 돼.
그러니까. 어차피 형 죽으면 다시 자동으로 딱 되는 거 아니야?
그렇긴 해. 아, 씨발, 장전 안 했는데. 아야, 뭐해, 씨발, 병신아. 오! 자살할 뻔?
이런.
오, 씨발.
뭐야? 전
탱크 나왔네.
어쩔 거야.
한방이네.
대가리 한 방.
무반동포가 제일 좋아.
그냥 무난하게 쏴줘요.
여기 총알도 없네? 그냥 이렇게 버티다가 죽는 게 내 운명일 것 같다.
들어가서 뭘 해야지 이게 꺼지지? Oh, shit the fucking.
와, 아니,
어! 정면 돌파!
아니, 수류탄 넣는 거였나 저거?
아, 이거네? 터미널이네?
그거 끄는 거구나.
말 해내고 말겠어.
그렇다 지금 처맞고도 안 되지.
허, 허, 허! 아이, 씨발, 각도가 안 닿네.
에바야.
어? 파괴?
됐다 됐다.
아니, 도망가는 거야 이제? 터지나?
아니, 이제 끝났어요.
아, 된 거야? 아, 됐네 됐네. 와! 아니네, 지옥폭탄인데?
일단 증원이 되니까.
그러네, stratagem 풀렸네. 아이씨, 드디어.
녀석이랑 다 했어요.
고생한 성형을 위해 영원한 안식을.
에바야. 기껏 살려놨더니 영원한 안식 이지랄.
<laughs>
Clear the area.
도망이 나가, 이 미친 새끼야. 잘 가라, 이 거지 같은 stratagem 방해기 자식.
어, 씨발, 나 여기 있는데?
넌 뭐해?
아, 레디.
잘 가라.
하지만 살았죠?
아, 이걸 해내냅니다.